안녕하세요. 자, 동형 모의고사 일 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줄 친 부분과 표준 발음이 모두 옳은 것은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문제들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속도가 좀 나리라고 봅니다. 다, 다 생소하면 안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일 번에 진흙과 해서 우리 기역 받침, 기역, 디귿, 비읍, 압음절이 기역, 디귿, 비읍 등 안울림 소리로 끝나면 뒤에 오는 말은 된소리로 발음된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된소리 발음의 요건이에요. 따라 진흙과 맞죠? 그리고 두 번째 있는 흙을, 자, 이렇게 앞에 겹받침이 있을 때 뒤에 모음의 형식 형태소가 오면, 모음의 형식 형태소가 오면 뭐가 일어난다? 탈락이 일어나지 않고 연음이 일어난다. 그래서 겹받침에서 뒤에 것만 첫 소리로 옮겨가죠. 그러니까 흙, 흙을이 아니라 흙을 하고 발음을 해야죠. 두 번째 게 틀렸네. 다음 이 번 협의했죠. 자, 우리 협의했을 때 우리말의 모음의 의는, 모음의 의는 두 번째 음절의 의는 의와 이 두 가지가 모두 소리 나니까 협의도 되고 협의도 되죠. 이거 조심해야 돼. 즉 모음의 의는 즉 의와 이 두 가지 발음이 모두 되죠. 그러므로 받침이 연음되어서 협의, 협의 두 가지가 모두 발음돼요. 조심할 건 아예 표기에, 표기에 자음이 있는 의는 이로만 소리나고, 그렇죠? 문의하고 이로만 소리나고, 즉 앞에 받침이 연음되는 경우에는 협의, 협의 이렇게 두 가지 발음이 모두 됩니다. 다음 그 옆에 숱하게의 경우, 자, 발음은 숱하게 하고 발음은 맞는데 이제 음운현상도 우리가 점검을 해야 되니까 먼저 숫은 대표 디귿으로 나고 그것이 뒤에 히읗과 만나서 숱하게 하고 최종적으로 발음돼요. 그럼 여기에 나타나는 음운현상은 먼저 교체, 음절의 끝소리 규칙, 교체가 일어나고, 두 번째는 디귿과 히읗이 만나서 티읕이 되니까 뭐가 일어난다? 축약이 일어난다. 요것도 꼭 잊으면 안 되겠죠. 이 교체와 축약이 한꺼번에 일어난다. 이건 출제가 한번 됐던 거고요. 따라서 정답은 이 번. 둘 다 맞죠? 협의, 숱하게. 삼 번 옷 한 벌. 자, 우리가 방금 이렇게 옷의 대표음은 시옷은 디귿으로 소리가 나고, 문제는 이 디귿과 그리고 히읗이 만나면 그때 축약이 일어나서 최종적으로 옷 한 벌 하고 표기가 되죠. 결코 디귿이 그대로 발음되는 게 아니라 디귿이 히읗과 만나야 옷 한 벌 하고 축약이 일어나서 옷 한 벌 하고 발음이 되죠. 거기 써 있는 건 틀렸죠. 다음 값어치. 이건 맞죠. 값어치는, 자, 값어치는 굉장히 예외적인 단어가 이 어치가 접미사예요. 그러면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오면 그대로 연음해서 값어치 하고 발음돼야 되는데 이 경우는 예외적으로 값어치 하고 발음되기 때문에 굉장히 예외적인, 예외적인 발음이다. 예외인 경우고, 평소의 발음이라면 값어치라고 해야죠. 음, 왜냐면 시옷이 모음의 형태소 앞에서는 연음되어서 값어치 하고 발음돼야 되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값어치 하고 발음이 됩니다. 삼 번은 옷 한 벌의 발음이 틀렸고요. 자, 바디랑이 아니라 이때 이랑은 명사죠. 즉 명사와 명사가 만나 합성명사예요. 그러면 이때 모음으로 시작하는 이 뒤에 오는 형태소가 즉 명사로서 실질 형태소니까 아까 형식 형태소가 오면 이렇게 조사와 같은 형식 형태소가 오면 연음이 일어나지만 이렇게 실질 형태소가 일어났을 때에는 실질 형태소가 일어났을 때에는 즉 앞에 있는 모음이 이야 여여유로 시작하면 니은이 첨가되죠. 그래서 밭은 대표음이 일어나서 디귿이 될 거고 이랑은 니은 첨가가 일어나서 니랑이라고 되겠죠. 그러면 이때 비음 니은과 그리고 디귿이 만났으니까 이 디귿은 비음을 닮아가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밭니랑 하고 최종적으로 비음화가 비음화가 일어나죠. 그러니까 음절의 끝소리 규칙, 그리고 니은 첨가, 그리고 비음화. 그러므로 교체가 두 번 일어나고 그리고 첨가가 한 번 일어나는 이런 발음입니다. 밭이랑이죠. 밭이랑이 아니고 인기척 해서 인기척이 아니라 인기척. 나는 인기척에 즉 놀라 뒤돌아보았다. 그러므로 일 번에 모두 발음이 옳은 건 이 번이죠.